원장님, 이거 보세요. 여드름 같은 게 자꾸 나요.
세상에, 혹시 얼굴에 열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맞아요. 얼굴에 붉은기가 반복적으로 올라오고 피부도 자꾸 화끈거려요.
이건 여드름이 아니에요.
네? 여드름이 아니라고요? 그럼 뭔가요?
말씀하신 증상은 여드름이 아니라 주사 피부염일 확률이 높아요. 주사 피부염은 염증성 붉은기와 혈관 확장이 반복되는 만성 피부질환이라 잘못된 자가치료로 여드름처럼 치료하면 오히려 악화될 수 있습니다.
저 지금까지 여드름인 줄 알고 여드름에 좋다는 거 덕지덕지 바르고 있었는데 큰일 난 걸까요?
주사 피부염 치료는 여드름 치료와 다르게 접근해야 해요. 피부 장벽을 안정시키고 염증과 붉은기를 줄이는 전문 치료가 필요합니다.
전문 치료라 어떤 걸 받아야 하나요?
진우 패치를 활용한 치료를 추천드려요. 진우 패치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면서 염증과 붉은기를 완화하고 혈관 확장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속 환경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증상이 반복되지 않도록 관리할 수 있어요.
혹시 저 같은 예민한 피부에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저 진짜 좀만 자극적이어도 피부 뒤집어지거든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진우 패치는 자극이 적은 편이라 민감한 피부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오, 그럼 저도 맑은 피부로 돌아갈 수 있겠네요?
맞아요. 꾸준한 전문 치료와 올바른 관리만 병행하면 주사 피부염을 안정시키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